예, 오늘 제목은 괜한 걱정을 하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스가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많은 걱정, 근심을 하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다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모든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 줄거리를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도 괜한 걱정을 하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와서 성전 재건을 하려고 하다가 방해 공작에 당해 성전 공사 건축이 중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처음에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여 희망을 품고 고국으로 돌아왔지만, 그래서 성전부터 지어야겠다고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돌아왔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방해가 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급기야 성전 공사가 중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희망을 잃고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에게 꿈과 환상으로 나타나셔서 당신의 계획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첫째로 성곽 없는 성읍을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성곽 없는 성을 만들어주겠다. 일 절부터 보면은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스가랴가 환상, 환상 속에 측량줄을 잡고 어디론가 가려고 한 한 사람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어디로 가느냐 하고 물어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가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새 예루살렘의 범위를 재려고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어서 삼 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에 스가랴와 말하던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와서 스가랴를 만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삼 절, 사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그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앞으로 나아가자 다른 천사가 그를 맞으려고 나와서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저 젊은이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알려라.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른 천사가 스가랴에게 말하는 장면이지요. 너는 저 젊은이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알려라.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스가랴한테 예루살렘이 다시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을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진다는 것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전에 천사는 측량하려 간다고 간단히 말했지만은 다른 천사는 그 성벽의 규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의 성벽은 어떠한 상황의 성벽이었습니까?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 아주 폐허가 되어 있는 상태이지요. 그래서 사람과 짐승마저도 살 수 없는 것이 되어 있는 상태이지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귀환한 이스라엘의 포로 공동체는 희망과 열정을 가지고 다시 성벽과 성전을 지으려고 했지요. 그런데 그마저도 방해 공작에 의해서 중단되어 있는 상태이지요. 건축을 하다가 중단된 모습은 그야말로 처참한 상태이죠. 고양이도 살 수 없는 곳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폐허된 예루살렘과 사람들의 마음 상태가 어떠했겠습니까? 아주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었겠지요. 한번 절망하고 나서 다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싶어서 재기하려고 했는데 방해 공작으로 다시 넘어진 것이죠. 한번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났는데 또다시 넘어진다면 참으로 재기하기가 쉽지가 않지요. 그렇게 뭔가 마음과 환경이 무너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도 믿어지지가 않는 상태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런 경우가 있지는 않았습니까? 그럴 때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들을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측량이 불가할 정도로 예루살렘 성벽이 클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천지가 개벽할 일이지요. 딱 이러한 상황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겠지요. 죽음에서 어떤 사람이 건져주면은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겠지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사람이 아닌 전지전능하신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직접 천사를 통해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지요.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백성들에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반가운 일입니까? 오 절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직접 불로 둘러싼 성곽이 성벽이 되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가 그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지성소에 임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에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지성소에 이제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출애굽 시 광야에서 불과 구름 기둥으로 성막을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친히 불로 성벽이 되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사람이 만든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불성벽이 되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성벽은 불안전하지요. 그 요새와도 같던 예루살렘 성벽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아주 무자비하게 짓밟혀 버렸잖아요. 그런데 이 성벽은 하나님이 직접 불성벽이 되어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그 성벽과 성읍은 아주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는 것입니다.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그때 당시 사람들이나 우리는 그저 감사, 감사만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안전 없는 성읍에 기대지 말자. 안전 없는 성읍에 기대지 말아라. 입니다. 육 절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북방 땅은 바벨론입니다. 거기에서 도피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곳은 안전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예전에 하나님께 범죄해서 하나님이 너희를 하늘 사방 곳곳으로 바람같이 흩어지기, 흩어지게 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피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구원의 때가 일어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병 주고 약 주고 하신 하나님인 것처럼 생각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서 범죄에 대해서 징계를 하시고 이제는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너희들은 포로 귀환 공동체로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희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 있지만, 그런데 이제 방해 공작을 받아 절망 가운데 있게 되니까 옛날이 더 좋았는데 하면서 거기에서는 고기를 많이 먹어서 이빨을 쑤시고 살았는데, 그래서 고기가 뉘가 날 정도로 태평성대를 살았는데 하면서 노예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 상태가 지금도 노예 근성으로 바벨론 성에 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안 믿을 때가 더 좋았는데 괜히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나쁜 짓도 못하겠고 안 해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다 보니 손해만 보고 생활이 더 어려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을 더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그곳이 더 좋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잠시 잠깐의 육신의 쾌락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눈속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정신 상태에서 벗어나 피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온아, 이스라엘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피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도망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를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한 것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냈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이스라엘을 노략한 나라, 여러 나라, 즉 바벨론과 앗수르, 그 제국의 나라로 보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심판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면은 어떻게 되지요? 사자의 코털을 건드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죽음뿐이겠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드는 자는, 예수 믿는 자를 건드는 자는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보호이지요. 구 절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손을 움직인 즉 그들이 바벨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략거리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노예에서 즉 섬기던 자에서 다스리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을 오히려 노략한다는 것입니다. 역전입니다. 그때가 되면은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스가랴를 보내신 줄 알 것이라는 것입니다. 스가랴의 예언을 깨닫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스가랴는 예수님을 예표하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안전 없는 성읍에 거하시겠습니까?
이 세상적인 방법, 즉 바벨론의 사고와 시스템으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안전한 성읍, 예수 그리스도의 성읍에 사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읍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슬픔 없는 성읍을 만들어주겠다 그랬습니다. 슬픔 없는 성읍을 만들어주겠다. 십 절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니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온의 딸들아, 이스라엘아, 노래하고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슬픔 없는 성읍을 만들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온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더하여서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서 머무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신이신 하나님이 우리 죄 많은 인간에게 머무신다는 말입니까? 옛날 같으면은 하나님을 보기만 해도 즉사했는데 말입니다. 아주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이렇게 상황을 바꾸어 주신 것만으로도 황공하는데 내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예루살렘 가운데에 머물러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메시아로, 구원자로 우리 가운데에 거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구원의 때에, 메시아가 오시는 때에, 예수님이 오시는 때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나라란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 백성 가운데 머무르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비로소 사람들이 스가랴 너를 그들에게 보낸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비로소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보낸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것을 그들이 보게 될 때에 비로소 예수님을 구원자이신 메시아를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임재하신 장소는 어디입니까? 지금에 와서는 성령이 함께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있으면은 예수님이 머리 되심으로 우리 자신이 교회, 즉 거룩한 하나님이 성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폐허가 된 이스라엘 성전을 다시 재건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마음의 성전입니다. 성전은, 교회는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주는 중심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날은 주님의 재림의 날이라기보다는 성령의 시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함께하시는 지금 교회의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동안 잠잠히 계셨는데 이제 일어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구원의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차 유다를, 이스라엘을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 삼으시고 내 백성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을 용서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예루살렘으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잠잠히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혹시 괜한 걱정을 하고 살지는 않습니까? 아무리 어렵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괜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괜한 걱정을 하지 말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아무리 현실이 어렵더라도 절망하지 않고 괜한 걱정을 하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담대하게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늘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